우리 딸기는요, 만진 거는 꼭 따줘야 돼요. 왜냐면 만진 거는 딸기는 껍질이었기 때문에 물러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곰팡이가 생기면은 다른 친구들이 못 먹겠죠. 나중에 오는 친구들이. 어, 손가락 V 해볼게요. V. V. 여기 줄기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안녕하세요 할 건데요. 그러면 똑 소리 나면서 따져요.
빨간 거 여기 여기 봐봐, 여기. 크다 여기. 와, 여기 봐봐. 헉, 이거 진짜 크다, 성현아. 그치? 어, 이거 따봐.
작년에 양평에 오게 되면서 딸기를 시작하게 됐고요. 원래는 직장 생활을 오 년 정도 하다가 어떻게 창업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티비에서 젊은 대표님이 딸기 농장을 하는 모습을 보고 어, 나도 딸기 체험 농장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딸기로 귀농을 하게 됐어요. 하루에 한 칠십 명, 팔십 명에서 많게는 백 명까지도 오고 있어요. 지금 양평은 딸기 체험으로 굉장히 유명하기도 한데 주 고객층은 사, 오 세 자녀를 둔 부모님 고객들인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검색을 많이 해보세요. 저희 농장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체험 매출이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마케팅을 하는 거는 당연히 매출과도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최대한 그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정보를 에스엔에스에 많이 공개를 하자 해서 작년에 이제 체험 오픈을 하고 이 주 만에 예약이 매진이 됐어요. 도시 생활하면서 사람들 관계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들어했는데, 그래서 시골을 선택하게 된 것도 있고, 여기 와서 또 사람들이 텃세를 부리진 않을까 이런 고민들도 많이 했는데 오히려 젊은 사람이 왔다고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히려 힘을 얻고 있습니다. 양평은 제 마음이 되게 따뜻해지는 공간 같아요. 양평에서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. 다들 되게 많이 두려워하거든요, 시작을 하는 거를. 여기 양평에서 거주는 하는데 정착을 하지 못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양평에 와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은 만큼 양평에 정착하려는 사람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주고 싶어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무사히 양평에 정착을 해서 지역을 좀 활성화시켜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